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3주가 지났습니다. 당초 러시아가 쉽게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다른 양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의 피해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군사작전은 정당했다고 연설했습니다. 스티브 옹 기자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정당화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18일 크림반도 합병 8주년 축하 대형 콘서트 무대에 올라 러시아가 최근 우크라이나에서 진행 중인 특별 군사작전의 핵심 목표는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를 대량 학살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모스크바 경찰 측에 따르면 이날 행사에는 약 20만 명이 운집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의 탈나치화와 비무장을 이루겠다며 돈바스 대량 학살을 막으려면 이번 군사작전이 반드시 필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돈바스는 친러시아 성향의 반군이 장악한 지역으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정부가 이곳에서 친러 주민들을 탄압한다는 주장을 펴왔습니다. 한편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날 연설을 하는 도중 국영 TV 송출이 예기치 않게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방송은 조금 뒤 다시 정상화됐습니다. 크렘린궁에 따르면 이번 사태는 서버의 기술적인 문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